안녕하세요. 핵심만 콕 집어준 천지인야생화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 올리네요. 요거 초크베리 아로니아입니다. 아로니아인데 맛이 없어서 안 팔리기도 하고 먹기 불편하죠. 지금 8월 이제 중순에 접어들고 있습니다. 다 익은 것 같아요. 아직 안 익었어요. 이게 다 익으면 좀 말랑해야 돼요. 아직 말랑한 게 없어요. 이렇게 빨간데 좀 더 색깔이 진해져야 돼요. 지금도 먹을만한데 한 20일 정도면은 잘 익을 것 같아요. 여기 아로니아가 맛없어서 판매도 안 되고 그러지만 그 7월 달에 판매를 해서 그래요. 7월 달에 이게 불구스름한 기운 돌 때, 그때 많이 판매하잖아요. 그때 판매하는 게 유통하기가 편해요, 그때는. 하지만은 요게 이제 익으면 유통하기가 불편하죠. 보관하기가 힘들다는 거예요, 좀. 왜냐면 좀 말랑말랑하고 조금 있으면 이제 벌레 집도 생기기 시작을 해요. 그래서 이제 보통 7월 말에 이제 판매를 하는데, 그렇게 하다 보니까 맛이 없어서 아로니아 판매가 급감이 되었고, 지금은 거의 뭐 먹는 사람은 먹지 그 외엔 먹진 않는 것 같아요. 지금 아직도 약간 딱딱한 게 있는데 여기 좀 눌러서 물렁할 때 그때가 익었을 때 적기입니다. 그리고 그때 먹으면은 단맛이 상당히 돌아요. 지금도 좀 단맛이 있는데 요게 잘 익으면 한 13에서 14 브릭스 이 정도 나오기 때문에 떫은 맛, 그 다음에 신맛, 이런 맛들이 상당히 적어집니다. 그래서 아로니아를 보통 7월에 사신 분들은 요거 8월에 8월 중순 이후에 한번 드셔보세요. 그러면은 그 전에 먹던 맛과는 상당히 차이가 있을 겁니다. 요거 식초로도 괜찮죠. 식초 담가도 되고, 말려서 술 담아서도 괜찮고, 일단 건강에 좋기 때문에 저 아로니아 올해는 8월 20일 이후 전후로 한번 따서 드셔보세요. 상당히 맛있을 겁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